치매 늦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. 무료 검진 1분이면 신청 끝. 혹시 같은 말을 자꾸 되묻거나 물건 둔 곳을 자주 잊으시나요? 치매 조기검진 지금 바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. 가까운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로 전화 또는 온라인으로 예약하세요. 신분증과 복용 중인 약 목록 가능하면 보호자와 함께 방문하면 좋아요. 간단한 문진과 인지검사를 하고 필요하면 병원 정밀검사로 연계됩니다. 검진은 대부분 무료예요. 지역별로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인지 강화 프로그램, 가족교육, 조호물품 지원도 함께합니다. 포털에 치매안심센터 우리 동네를 검색하세요. 궁금하면 1899-9988번으로 전화하세요. 이번 주 부모님과 함께 예약해서 마음의 짐을 덜어드리세요. 좋아요, 구독으로 복지정보 계속 받아보세요. 앞으로도 어르신께 꼭 필요한 정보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작은 관심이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